구독과 좋아요 꾹! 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간지러운 걸 긁어주는 남자 부니부니입니다. 오늘의 신청자는 골드 3이십니다. 피드백할 게 또 산더미일 것 같은데 오늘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들리시나요?
네, 들립니다. 이름이 뭐예요?
민서입니다, 민서. 네.
우와, 닉네임 되게 이쁘다.
닉네임이요?
<laughs> 아, 이름.
<laughs>
그래서 오늘 좀 이렇게 신청하게 된 계기가 좀 뭔지.
발로란트 시작한 지 한 4달 좀 넘은 것 같은데 tier도 올리고 싶고 경기 같은 거 챙겨보고 그러는데
그 정도로 진심이시다. 좋습니다. 아니 그러면은 웨이레이가 잘하고 싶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유가 뭔가요? 웨이레이의 그 빠진 이유?
챔스 보면은 웨이레이가 좀 좋아 보이고 또 버니버니님 플레이하는 거 보니까 이거 개사기다. 그래서 좀
뭔가 오늘 배우고 싶은 포인트라든가 내가 평소에 뭐가 불편했다든가 좀 그런 거 혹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배우고 싶은 건 일단 웨이레이도 당연히 배우고 싶은데 또 요원에 국한되지 않은 좀 전체적인 운영 이런 것도 좀 배웠으면 좋겠고.
좋습니다. 그럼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.
B B B.
아! 근데 이미 잘못됐다. 뭐가 잘못됐을까요?
스킬 Q 안 산 거?
정답입니다. 우리 팀에 만약에 네온이 있거나 만약에 제트가 있으면 이렇게 사도 돼요. 근데 이제 웨이레이, 클로브, 체임버, 레이나, 소바죠.
조합이
그러면은 1선으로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웨이레이가 이제 고스트의 Q 사든가 해가지고 들어가서 이제 해줄 수 있는 거를 이거 해야 된다.
여기로 돌아올게. 나 간다.
오, 아니 좋은데요?
좀 괜찮았나요? 버니버니님 보고 배운 거예요.
그니까. 아니, 방금 딱 나처럼 했어. 아, 이거 잘했다.
전진 전진. A 전진.
와, 이게 헤븐에서 우클릭을 쏘는데 이게 이렇게 많네. 와.
Under 하나 있어요.
근데 우선 여기서 아쉬웠던 게, 나 이거 사이트 들어갈 거야. 내가 여기다가 E를 박아놓고 C를 저기다 쓴 다음에 Q를 써야지 라고 생각해서 지금 사고가 난 건데, 애초에 이제 웨이레이를 조금 많이 하다 보면 이런 사고가 좀 많이 나요. 그래서 처음에 이제 E를 써놓고 한번 쬐다가 안 나올 것 같은데? 하면 그때 이제 C 던지고 Q 누르고 가는 거예요. 저도 이럴 때 이게 사고가 좀 많이 나더라고요. 자자자. 어머 어머 어머, 우리 contact 가는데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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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이게 뭐야?
근데 사실 이제 무슨 생각으로 사운드 낸 거냐면 A를 3명밖에 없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좀 A 백업을 좀 유도한 다음에 돌린다 이 마인드였어요.
근데 그건 팀원들이 모르잖아요.
그쵸?
그럼 트롤이에요. 그럼 그거는. 근데 만약에 여기서 B랑 C, 레이나랑 체임버가 contact하고 있어서 A 쪽에 사운드 안 내주면 안 될 것 같아서 사운드를 냈어요 라고 했으면 정답이었어요.
A 백업 오는 거를 이제 레이나랑 체임버가 잘라 먹을 수 있으니까.
그쵸 그쵸. 어때요? 저 똑똑하죠?
네, 확실히 다르네요.
아, 이 새끼 뭐야? 킬조이?
눈 깜짝할 사이.
이럴 때 어쨌든 이 앞까지 왔잖아요. 어쨌든 앞까지 와서 이제 contact을 가야 되는데 우리 클로브랑 또 소바가 앞에 contact 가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서 구슬 터치를 하면은 사이트에 있던 애가 어 뭐야 A long 있네 해가지고 집중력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.
아, 이 새끼 뭐야?
그러면은 먼저 이제 contact을 하고 사이트가 clear 됐을 때 다시 long으로 와서 구슬을 먹고 플랜트 좀만 천천히 해달라고 하면 되는 거예요.
제가 완전 트롤 플레이를 하고 있었네요.
근데 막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는 게 레디언트 구간에도 가끔씩 이런 사람이 있어요.
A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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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C Z.
B 볼게요.
쉽게 숨어 있어.
B 볼게요.
응?
좀
그러니까
아, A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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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.
안일했던 것 같아요.
이것도 상대가 꽁님의 발소리를 들었을 때 상대가 어떻게 행동을 할까에 대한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다. 여기서 그냥 E 쓰고 뛰어가잖아요? 어? 뭐야? 얘 왜 그냥 뛰어? 개꿀?
다 탔다.
여기서도 걸 거면은 사운드 안 내고 가서 걸었어야 됐어.
아, C C 아, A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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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.
그리고 지금 여기서 굳이 걸 필요가 없는 게 상대가 그냥 retake하러 들어올 때 여기다가 그냥 E 박아놓고 있다가 바닥에다가 포화 뿌리고 peeking하면 되는데?
여기로 돌아올게. 속도를 늦출게.
리테 오기 전에 한번 앞에서 막아줘야 된다는 생각이 좀 컸던 것 같아요.
네. 이게 웨이레이라서 가능한 거긴 해요. 그러니까 다른 캐릭터였으면 앞에서 한번 걸어보는 게 맞았어요. 근데 웨이레이 포화가 너무 사기니까.
여기로 돌아올게. 느릿하고 좋네.
A링크 연막 안.
아, 이게 좀 어렵긴 한데 켜놓고
네.
다녀올게.
보는 거예요, 여기 낚시자리.
그냥 마우스 원 한 바퀴 돌리면 되나요?
나 간다.
아니, 원 한 바퀴 돌리면 안 되고. <laughs> 아니, 야, 왼쪽 오른쪽 하는 거예요.
깜짝할 사이.
왼쪽 오른쪽.
아, 좌우.
그리고 지금 봐봐요. 사운드 냈죠? 근데 mid에 사운드가 났는데 레이나가 여기 있어. 그럼 얘는 들었죠. 그리고 mid에 recon 깠는데 그 타이밍이 안 들어갔고 시간이 지금 10초가 넘게 흘렀어요.
A에서 백업 왔을 거를 생각을 해야겠네.
여기서 사실 이 value가 안 나오거든요, 이게. 물론 까면은 이쁘게 이만큼 되긴 하는데 어디 있는지 정확히 모르니까 그냥 B 들어갈 때는 그냥 들어가는 게 나아요, 그냥.
작전 개시.
그리고 이제 여기 이런 데 들어갈 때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안 돼요. 무조건 점프해서 안으로. 그러니까 여기 in smoke 안에 있는 입장으로서는 한 2.5배에서 3배 정도 몸이 더 빨라 보여요.
킬조이다.
어? 궁 있는데
킬조이다.
<laughs>
욕심이 많으시네.
아, 이게 저티어들은 공포를 잘 안 챙기더라고요.
나왔다고 울지 마. 속도를 늦출게.
그래서 제가 좀 습관적으로 챙기는 것 같아요.
울지 마. 속도를 늦출게.
점프를 좀 잘못해가지고.
나이스.
도망칠 곳은 없다.
그리고 아쉬운 게 E를 여기서 쓰면은
눈 깜짝할 사이.
E가 짧아요. 좀 조심하면서 가야 되잖아. 막 이렇게. 그러니까 이런 시간을 다 합쳐서 하려면 E를 여기서 쓰고 QQ가 가는 동선이 여기다 smoke를 상대가 쳐놨으면 방금 저거 쓰고 여기 smoke 있으면은 이쪽 clear하고 그 다음에 이쪽 벌리는 거죠.
나 없다고 울지 마. 스파이크 설치. 속도를 늦출게. 스파이크 설치.
사이트에 들어갈 때 상대 위치 드론으로 찍히거나 정확하게 아는 거 아니면은 C 안 쓰는 게 좋나요?
E 쓰고 QQ로 날라가서 위치만 찍어도 돼요.
바이바이.
돌아왔어. 그러면은 가서 오른쪽에 있어.
발을 묶을게.
그러면 이거 까고 가는 거예요 그냥. 이렇게.
아,
느려져라.
야야야. 130, 130.
줄 세워둬. 내가 간다.
야, 여기 둘, 여기 둘, 여기 둘.
지금 약간 bot이에요, bot. 나였으면 Q 있으니까 궁 쓰고
줄 세워둬. 내가 간다. 궁극기가 준비됐어.
와,
이렇게 잡았겠죠. 그러니까 약간 죽을 movement를 상대한테 주면 안 돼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점프한 것도 안 맞은 애가 커버 따주는 거 체크하려고 점프한 거예요, 방금.
작전 개시. 발을 묶을게.
시간은 것 같아. 왜 이래?
아, 그럴 것 같더라.
연막 안에 있을 것 같았나요, 방금?
무조건. mid에 제트가 나와서 죽었어요. 그럼 얘는 혼자일까요?
저쪽이다.
아니었을 것 같아요.
한 명이 빼고 봐주고 있었겠죠, window.
저쪽이야.
그러면은 이 in smoke를 들어갈 때 사운드를 이렇게 마구잡이로 내고 그냥 무시하고 들어가면 안 되겠죠.
여기로 돌아올게. 속도를 늦출게.
그리고 심지어 우리 garage 가가지고 C 올리는 거였는데 혼자 간 거였거든요.
그러니까 저는 B 가는 줄 알았는데 이게 죽고 나서 보니까 다 C 가더라고요.
네.
제가 맵리를 좀 못했던 것 같아요.
평소에 이것도 연습을 해요. 애초에 그 in smoke에 있는데 이렇게 가면은 얘가 언제 들어온지 알잖아요.
나 없다고 울지 마. 바이바이.
그 내가 만약에 E를 쓰고 이렇게 갔어 봐.
다녀올게.
그럼 E라도 쓸 수 있었겠지.
안녕. 눈 깜짝할 사이.
이런 기술을 좀 연습을 해야겠네요.
그럼 이
이런 기술은 하나 연습해야 돼요. 상대 답돈 나오는지도 체크하면 좋아요. 얘네가 답이 나오는데 A main 여기 smoke도 안 받고 숏에 recon도 안 받고 여기를 이렇게 peeking할 리는 없잖아요. 상대 답이 있는 걸 아는데. 그것도 이제 신경 쓰면 좋죠. 그 상대 답 돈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유무 정도.
없어, A 없어, B 조심.
완전 이거 버니버니 완전 copycat인데 copycat?
아, B, B, B. 연막.
<laughs> 완전히 버니버니 copycat이야 지금.
빵빵.
Garage.
속도를 늦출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 근데 여기서 자, 한 명 잡았죠. B에 smoke가 돼 있죠. 얘네가 이 불리한 상황을 수습할 수 있는 건 어느 한 곳을 미는 거예요, 다 같이. 근데 여기가 수가 제일
네.
저쪽이야.
적었잖아요, 윈도우가. 그러면은 여기서 좀 사리고 있어야 돼요. 이렇게 내려가서 여기 잠깐 있든가. 그럼 애들 오는 거 그냥 빨아먹고 이렇게 까가지고 이런 식으로 상남자처럼 여기서 더 없나?
느릿하고 좋네.
그래서 뚜벅뚜벅 이렇게 걸어가면 안 돼. 내가 지금 죽어도 되는 포지션인지 아닌지는 계속 이제 인지를 하고 있는 게 좋습니다.
Garage.
Garage 앞에 제트.
B 조심. B 연막 좀 로브.
B 들어온 거 몰라요?
아, 왔다, 왔다.
B 들어왔다. B.
끝내.
자, 이런 거 배제하면 안 됩니다. 우리가 smoke 이렇게 쳤죠. 그럼 공간이 여기도 남죠. 여기도 남고. 그러면은 먼저 이 각을 먼저 체크를 해야 돼요. 그 다음에 이 각. 이런 거 하나하나 배제하는 게 death를 엄청 늘리거든요. 최대한 저런 것들 신경 써주시면 좋아요.
쪽에 A 쪽, B 쪽에, 내 시체 쪽에.
그리고 이거는 약간 웨이레이에 대한 꿀팁인데, 상대 레이나 위치는 보였지만 이 친구 잡고 나서 제트 위치를 모르잖아요.
제트가 저 나가기 전에 garage 앞에 찍혔어가지고 저 B 사이트 안에 있겠다고 생각은 하긴 했었어요.
근데 B 사이트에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
다녀올게.
레이나 A 쪽에 A.
이렇게 뛰어가면 어떡해 그냥. 그리고 2대3이라 상대 제트는 한 명을 잡고 싶어 하겠죠. 내가 만약에 clear를 하고 싶어. 봐봐요. 제가 하는 거 봐봐요.
눈 깜짝할 사이. 나 간다.
이런 반응이라도 되죠.
아,
그러니까 내가 지금 E를 쓴 목적이 상대가 있을 것 같아서 쓴 거였잖아요. 그러면은 몸도 같이 해줘야죠. 뛰어가면서 그냥 이렇게 체크만 하다가 있으면 바로 E 누르고 이런 식으로.
여기로 돌아올게.
아, 근데 뭐 이 정도면은 근데 제가 봤는데 지금 발로란트 시작한 지 4개월밖에 안 됐다 했잖아요. 근데 보면 더 한 것 같아요. 뭔가 이 발로력이 충분히 좀 있어요, 제가 봤을 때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혼자 하시면서 뭔가 자가 피드백도 하고 하면은 좀 금방 느시지 않을까. 마지막 혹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?
일단 제 일생일대 절호의 기회를 신청 받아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진짜 돈 주고도 못 받는 이런 피드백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그러면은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 다음에 또 뵙는 걸로 합시다.
네, 알겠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빠이루.
뽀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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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미.